장작불 백무산. 우리는 장작불 같은 거야. 먼저 불이 붙은 토막은 불씨가 되고 빨리 붙은 장작은 밑불이 되고 늦게 붙은 놈은 마른 놈 곁에, 젖은 놈은 나중에 번져져 활활 타는 장작불 같은 거야. 몸을 맞대어야 세게 타오르지. 마른 놈은 단단한 놈을 도와야 해. 단단한 놈일수록 늦게 붙으나 옮겨 붙기만 하면 불의 중심이 되어 탈 거야. 그때는 젖은 놈도 타기 시작하겠지. 우리는 장작불 같은 거야. 몇 개 장작만으로는 불꽃을 만들지 못해. 장작은 장작끼리 여러 몸을 맞대지 않으면 절대 불꽃을 피우지 못해. 여러 놈이 엉겨붙지 않으면 쓸모없는 그을음만 날 뿐이야. 죽어서도 잿더미만 클 뿐이야. 우리는 장작불 같은 거야.
네, 아, 예.
감사합니다.
어, 지난달.